안녕하세요. 출근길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가 건물 경비원으로 근무하시던 66세 경비노동자의 뇌출혈 산재 사건에 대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최종 산재 승인 결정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의 개요를 간략히 설명드리면 경기도 고양시에 소재하는 지상 3층 상가 건물을 관리하는 관리사무소 소속 경비원으로 맞교대 형태로 일하던 중 퇴근 후 자택에서 구토 증상이 확인되어서 병원 응급실로 후송되어 최종 혼수 상태로 뇌출혈이 진단된 그런 사건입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 사건 상담을 하면서 판단한 몇 가지 주요 쟁점을 설명드리면, 그 첫 번째, 66세의 고령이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기저질환으로 고혈압에 콜레스테롤 수치도 적지 않았고 혈당도 경계치에 이르는 등 건강상태가 썩 좋지 않은 상태에 계셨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기존 질환으로 심장치료를 지속적으로 받아온 사실이 확인되는 점, 그리고 네 번째, 상가 경비의 경우 일반 아파트 경비에 비해서 노동 강도가 약하다는 기존 편견이 있다는 점 등을 통해서 상당히 쉽지 않은 사건으로 당시 판단을 했습니다. 사실상 모든 조사 조건이 최악의 상황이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에게 사건이 쉽지 않은 사건임을 자세하게 설명드렸지만 가족분들은 어떻게든 해결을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하셨고, 특히 쓰러지신 분의 따님이 눈물로 사건 조사를 간곡히 부탁하셨고, 자신이 모아둔 결혼자금 3천만 원도 병원비로 모두 다 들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부친의 산재 인정을 눈물로 호소하셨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든 한번 해보자 라는 결심으로 사건 조사를 시작했던 사건입니다. 이렇게 사건 계약을 하고 상가관리사무소 소장을 만나러 간 그 첫날, 사건 조사는 첫 시작부터 상당히 위기에 봉착했음을 직감했습니다. 관리사무소 소장은 명백히 산재가 아니다라는 판단하에 자료 협조나 업무 내용에 대한 협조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비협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재해자의 배우자와 그 따님은 상가 건물 내에 입주하고 있는 상가 입주자를 한 분씩 한 분씩 섭외하기 시작했고, 그 상가 입주자 여러분들을 만나서 당시 재해자의 근무 상황을 간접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여러 조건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장 조사를 층별로 진행하고 몇 차례 상가 경비원의 근무 환경을 조사하면서 환경의 열악함과 다양한 근무 상황의 어려움을 눈으로 제가 직접 목격하면서 조금씩 재해자의 다양한 업무 스트레스 요인들을 조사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확인된 여러가지 조사된 내용들 몇 가지를 간추려서 설명드리면, 그 첫 번째, 주차장 내 무단주차가 상당히 많이 있어서 그 주차관리가 상당히 어려웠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CCTV 부재로 경비 업무의 긴장도가 상당히 증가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세 번째, 심야 1인 근무에 따른 강력범죄의 표적이 될 우려가 있다는 점, 당시 상가에는 귀금속 매장도 있었습니다. 네 번째, 휴게 공간이 없어서 심야 휴식을 1층 경비 데스크 바닥에서 잠시 몸을 뉘이는 상태 등 근무 여건이 일반 아파트 경비 업무보다 더 열악한 상태임을 최대한 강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리고 근로시간의 경우에도 경비일지를 어렵게 확보해서 발병 전 12주간 근로시간을 재해자에게 유리한 과로상황으로 제가 입증할 수 있었고, 그 결과 과로 인정 기준에는 최대한 부합될 수 있도록 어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저질환으로 심장치료를 받아온 그 병력에 대해서는 오히려 기저질환의 촉발 요인으로서 심야 근무의 업무 기인성을 적극적으로 제가 주장했고, 더 나아가 기저질환이 있었지만 꾸준히 잘 관리해 오셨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재해자의 기저질환 관리사항을 어필하면서 기존의 심장질환의 약점을 오히려 강점으로 주장할 수 있도록 논리 구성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조사 내용을 잘 정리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제가 접수한 결과 공단에서 전체적으로 조사하고 조사된 내용이 최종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에 상정되어서 심의한 결과 최종 승인 결정을 결국 받아내게 되었습니다. 당시 판정위원회에서 최종 승인 결정이 근로복지공단 결정기관인 해당 지사에 통보된 후 공단 담당자조차도 이렇게 쉽지 않은 사건이 최종 산재 승인된 그런 결정을 받으신 게 정말 다행스럽다라고 하실 정도로 당시 사건은 상당히 쉽지 않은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조사하고 최종 산재로 인정받는 결정에 이르기까지 사건 조사에 대한 제 역할도 중요했지만 무엇보다도 당시 66세 경비 노동자의 배우자와 그 따님의 가족 간 깊은 사랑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건을 조사하는 내내 남편의 산재 승인 결정을 위해서 끊임없이 마음을 모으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남편의 건강을 애원하셨던 그 배우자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고, 그 재해자의 따님 또한 아버지 병간호를 위해서 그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항상 사건 조사를 위해서 모든 면을 저희들께 배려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로 하여금 어떻게든 사건을 해결해 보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를 다시 재생시켜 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무쪼록 모든 사건 조사의 히스토리를 제가 다 설명하기에는 너무 부족함이 많지만, 이번 사건은 한 집안의 가장이 쓰러진 후 가족이 어떻게 힘을 모을 때 불가능에 가까운 사건이 희망으로 다시 변화되어 돌아올 수 있는지를 보여준 아주 기억에 남는 그런 사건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고 당시 66세 상가 경비 노동자의 뇌출혈 산재 사건에 대해 조사 경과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